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억에 활력을 불어넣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재미있는 숫자 찾기 게임을 해볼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오늘의 게임은 같은 숫자 찾기입니다. 화면에 여러 숫자가 나타날 텐데요. 그 중에서 같은 숫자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제한 시간은 60초 내에 최대한 많은 숫자를 찾아보세요. 자, 그럼 첫 번째 라운드를 시작해 볼까요? 준비, 시작! 자, 여기서 꿀팁 첫 번째. 숫자 배열에서 패턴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숫자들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빠르게 파악하면 더 쉽게 같은 숫자를 찾을 수 있어요. 여러분, 숫자를 찾으셨나요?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29, 14, 89. 댓글로 몇 개 찾았는지 알려주세요. 와, 정말 잘하시네요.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두 번째 라운드를 시작해 볼게요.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려운 숫자들이 나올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시작! 자, 여기서 꿀팁 두 번째. 게임을 시작할 때 중앙에서부터 숫자를 찾기 시작하면 주변 숫자들을 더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앙에서 시작하면 시야가 넓어져서 더 많은 숫자를 한 번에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숫자를 찾으셨나요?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91, 82, 76. 댓글로 몇 개 찾았는지 알려주세요. 정말 숫자를 잘 찾으시네요. 최고 기록을 세우겠어요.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세 번째 라운드를 시작해 볼게요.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려운 숫자들이 나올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시작! 자, 여기서 꿀팁 세 번째. 제한 시간이 있는 경우 시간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숫자를 찾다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는 속도를 높여야 합니다. 여러분, 숫자를 찾으셨나요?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74, 15, 46. 댓글로 몇 개 찾았는지 알려주세요. 정말 숫자를 잘 찾으시네요. 최고 기록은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기 전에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뇌에 좋은 영양소를 공급하고 기억력, 집중력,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 연어, 참치, 고등어 등의 지방어, 아마씨, 호두, 참깨 등의 견과류와 씨앗, 아보카도, 올리브 오일, 콩기름 등의 식물성 오일. 이러한 음식들을 적절히 조합하여 뇌 건강을 지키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기억 못하시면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자, 네 번째 라운드를 시작해 볼까요? 준비, 시작!
자, 여기서 꿀팁 네 번째. 같은 숫자 찾기 게임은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자주 플레이하면서 숫자를 빠르게 찾는 능력을 키워보세요. 여러분, 숫자를 찾으셨나요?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6, 73, 88. 댓글로 몇 개 찾았는지 알려주세요. 와, 정말 잘하시네요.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다섯 번째 라운드를 시작해 볼게요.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려운 숫자들이 나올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시작! 자, 여기서 꿀팁 다섯 번째. 게임을 하는 동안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의 방해 요소를 최소화하고 게임에만 집중하세요. 여러분, 숫자를 찾으셨나요? 이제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34, 71, 44. 댓글로 몇 개 찾았는지 알려주세요. 정말 숫자를 잘 찾으시네요. 최고 기록을 세우겠어요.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 볼게요. 그럼 여섯 번째 라운드를 시작해 볼게요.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려운 숫자들이 나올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시작!
여기서 꿀팁 여섯 번째. 숫자들이 색상으로 구분되어 있다면 색상을 활용해 같은 숫자를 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색상이 다르면 숫자가 다를 가능성이 높으니 색상에 집중해 보세요. 여러분, 숫자를 찾으셨나요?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18, 40, 24. 댓글로 몇 개 찾았는지 알려주세요. 정말 숫자를 잘 찾으시네요. 최고 기록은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몇 개의 숫자를 찾으셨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와, 정말 많은 숫자를 찾으셨네요. 최고 기록을 세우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즐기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